여러분, 오늘은 부산 용호동의 쌍용예가에 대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이 아파트 솔직히 가격은 어느 정도나 할까요? 궁금하시죠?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용호동 쌍용예가의 장점을 찾아봐요. 첫 번째 매력 포인트. 이천십삼 년 유월 준신축으로 총 칠백칠십삼 세대의 아홉 개 동. 최고 높이 이십오 층 규모로 중대형 단지입니다. 또한 보안 시스템이 우수하며 단지 내 녹지 및 커뮤니티 시설도 잘 갖추고 있어요. 단지 안에 예가키움 어린이집이 위치해 자녀 보육에 유리합니다. 두 번째 매력 포인트. 빵빵한 인프라. 아파트 주변에 학교, 병원, 마트, 그리고 다양한 편의시설들이 쫙 깔려 있다는 거. 그리고 성모병원, 하나로마트 걸어서 일 분 정도 편안한 생활을 원하는 분들에게는 정말 최고의 조건이죠. 게다가 교통까지 편리하다는 사실. 버스 노선도 다양하여 어디를 가도 편히 다닐 수 있어요. 세 번째 매력 포인트. 주요 간선도로 이용이 편리해요. 광안대교와 인접해 해운도, 영도, 서면 등 주요 지역 접근성이 우수합니다. 네 번째 매력 포인트. 자연. 휴식 공간, 이기대 오륙도 공원 등 해안공원이 모두 차로 오 분 내외여서 산림욕 자전거 이용에 좋아요. 자, 그럼 가장 중요한 가격 정보 궁금하시죠? 최근 매매 시세는 오십구 평형 기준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이억 팔천 정도입니다. 팔십사 평형 기준 사억 초 정도입니다. 현재 가격이 매우 많이 빠져 있어 투자 가치 그리고 미래 가치를 생각하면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다는 거 알려드려요. 자, 오늘 저와 함께 용호동 쌍용예가의 매력을 샅샅이 살펴보았는데요. 어떠셨나요? 편리한 인프라, 튼튼한 시공까지 용호동 쌍용예가 여러분의 드림 하우스가 될 수 있을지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다음에 또 재미있는 부동산 정보로 찾아올게요. 안녕.